근데 착한아이 증후군은 주변 사람 피곤하고 이런 사람은 절대로 팀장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리더 위치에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분은 <laughs> 착한 척하는 엄마 길에 버리고 왔어요. 근데 부모님을 좀 이해해줘야 되긴 하겠죠. 왜냐하면 뭐 제목만 보면 제가 세상 둘도 없는 불효녀 같이 보이겠지만 아니 불효녀 맞아요. 그리고 그 착한 척하는 엄마가 착한 척하는 것도 맞고 딸 불효녀 만들려고 착한 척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착한 척하면은 책임감으로부터 도피가 되거든요. Lift from what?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예? 책임감으로부터 도피가 보통 이제 한국 사회가 그런 교육을 많이 받았잖아요. 한국은 뭐다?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 야, 평화를 사랑한다. 아, 그러니까 피해자라 이거죠. 피해자면은 남을 비판할 수 있으니까. 진짜 엄마랑 너무 안 맞아서 같이 못 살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같이 안 살면 되네요. 결혼 가서 그냥 헤어지세요. 결혼하고 얼마 안 되어서 엄마 혼자 되셔서 남편이 먼저 같이 모시고 살자고 해서 고마운 마음에 같이 사는데 띠딕! 여기서, 여기서부터 일단은 이혼 시그널 띠딕! 엄마가 매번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그런 병에 걸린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는 병이 아니라 나만 빼고 다른 사람만 <laughs> 나쁜 사람 되면 내가 이제 편하니까 그렇죠. 자기 편하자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좋은 사람이겠어요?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나만 편하고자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요? 정말로? 정말로 그럴까요? 길에서 누가 얘기 좀 하고 싶다고 하면 얘기를 들어줘야 되고 기부해달라고 하면 줘야 되고. 아 근데 사실 어 근데 착한 아이 증후군도 착한 아이긴 해요. 아이이긴 함. 그러니까 뭐 세상 보면서 차라리 뭐 그러니까 어줍지 않게 나쁘느니 어줍지 않게 나쁘느니 차라리 착한 게 좋긴 해요. 살아, 살아가는데. 왜냐하면 공격받을 일은 없으니까. 왜냐하면 보통 빌런이 되면은 자기가 좀 아, 영화 보면 빌런이 막 로봇 만들고 재벌들만 빌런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 빌런이 생각보다 뭔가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착한 아이 증후군은 뭐 도라 하십니까? 말 들어주는 거 뭐 돈 나가는 것도 아니니까. 노숙자랑 눈 마주치면 돈 줘야 되고. 아 근데 진짜로 노숙자 안 주면은 돈 뭐 근데 뭐 무슨 백만 원씩 주는 것도 아니고 천 원에 자기 착한 이미지 메이킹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뭐 유재석도 그런 거잖아요, 사실. <laughs> 유재석도 몇백억 버는데 그냥 약간 적선하듯이 몇백만 원 던져주는 거 사실 뭐 일반 사람들한테는 몇천 원이나 다름없죠. 뭐 다들 뭐 착한 척하다 보면은 착한 사람이 되는 거죠. 유재석 진짜 착한 사람이라고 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좀 뭐 되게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도 있을 만큼 착하니까요. 제가 몇 번이나 그러지 말라고 했어요. 돈 많은 집 아니고 엄마는 일도 안 하시거든요. 근데 원래 일도 안 하는 사람이 착해야지 오히려 더 살아남는 생존 전략일 수는 있긴 해요.
아, 다시 말하지만 왜냐하면 어, 나쁘려면은 돈이 많아야 되니까. 매번 제게 다음부터 안 그럴게 하시거나 막상 그 상황이 되면 사람이랑 눈이 마주쳤는데 안 주냐고 꼭 돈을 찾아서 노숙자 바구니에 넣으세요. 아, 근데 그것도 부모님이 그냥 약간 조금 어, 그런 마음에, 쑥스러운 마음에 매사에 그래야 하는 게 너무 짜증난다. 아, 근데 이해는 되는데, 아이, 뭐 그냥 뭐 몇백만 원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제 착한 사람 되고 싶잖아요. 그게 뭐 진짜로 뭐 그게 뭐 나쁜 건가? 어쨌든 나쁜 아이 증후군보다는 좀 나을 수도 있고, 없는 살림에 보탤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남한테 해줘야 되고. 근데 그게 오히려 없는 사람일수록 생존 확률을 높이니까 보통 없는 사람들이 또 진보 정치인을 뽑잖아요. 뭐 주는 사람 뽑아야죠. 그러면은 뭐, 뭐 부자 감세 뽑을까요? 그럴 수도 없죠. 왜냐하면 아, 저렴한 가격에 내가 착한 사람 될 수 있으면 되는 게 우월 전략이긴 해요. 그렇게 돈 주고 나서 표정이 나 좀 좋은 사람이야 하는 그런 <laughs> 우월한 표정 진짜 꼴 보기 싫어요. 아니 뭐 나쁜 사람은 아니니까. 서울에서 강릉까지 내려와 갔다 와야 하는 일이 있었다. 근데 이 일이 아마 기분이 되게 나빴나 봐요. 이 정도로 글을 쓸 정도면. 엄마도 같이 가고 싶다고 하셔서 둘이 제가 운전해서 갔고 일 다 마치고 출발 전에 식당에서 식사하고 나오는데 할머니가 껌을 달라고 또 가방을 열길래 엄마 한마디 하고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할머니랑 눈 마주쳐서 사줘야 돼 이천 원을 주더라고요. 그거 제 차 발렛 비용이었거든요. 아, 근데 천 원, 이천 원 주는 거는 괜찮긴 해요. 그 로쇼가 서초동에 학원을 다녔을 때 서초구 유명한 이제 지금 뭐 잘 계신지 모르겠는데 유명한 지하철 할머니가 계셨어요. 농담 안 하고 서초동 변호사들이 그 삼 호선이거든요. 삼 호선이 서초구를 지나가는 거. 그 당시 오만 원 돈 턱턱 주는데, 와, 근데 대단하긴 해요. 근데 진짜 그 할머니 분은 좀 너무 약간 뭔가 성실하게 이걸 뭐라 해야 되죠? 기부 활동을 하셔서, 기부 받는 활동을 하셔서 그거 보고 진짜 그 할머니는 아마 뭐 지하철 내려서 제네시스, 아, 벤츠 타고 가도 놀랍지 않을 텐데. 아, 근데 그것도 뭐 노력이죠. 그리고 이 껌 파는 할머니도 어쨌든 뭐 껌 사달라는 할머니도 집에서 뭐 쉬었음 청년보다 나은 거 아니에요? 진짜로? 그러니까 뭐 약간 노, 너무 뭐 적선이라 보지 말고 쉬었음 청년은 그냥 돈 달라고 하는데 뭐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될 필요도 있어요. 제가 식당 들어가기 전에 엄마한테 발렛비 할 거 이천 원 있냐고 물었거든요. 없으면 돈 찾아서 가려고 했더니 그래서 엄마가 딱 이천 원 있다고. 아, 근데 좀 약간 감동이긴 한데요. 왜냐하면 없다고 하고 줬으면 좀 괘씸했을 텐데 이미 있다고 한 다음에 껌 사는데 준 거다. 발렛비 어떡할 거냐고 그랬더니 에이티엠에서 뽑으라고.
신호 건너서 더운 날 은행까지 십 분을 걸어가서 제가 거래하는 은행 아니라 수수료까지 내고 돈 뽑아 발렛에서 차 찾았는데 엄마 안 태우고 그냥 왔다. 발렛기사분 너 하시는데 어, 엄마가 조수석 문 열려고 하다가 그냥 가버리니까 뛰어오다 멈추시더라. 아, 너무 안 됐다 이거는. 그죠? 전화 차단하고 서울로 올라왔다. 어디까지 갔다 했죠? 강릉? 아, 이게 그냥 길 가다가가 아니라 강릉이었나? 아까? 에이, 그래도 이러면 안 되죠. 이거는 너무했다. 그죠? 엄마는 새벽에 집에 오셨고 지금까지 저랑 말도 안 하시고 조도 안 해요. 남편한테 얘기했더니 제가 너무 심했다고 하는데 엄마랑 말 섞으면 가만 안 둔다 했어요. 아, 이거 친엄마구나. 어, 그럼 또 더, 더 너무했다. 에휴, 너무했네. 나쁜 사람 맞는데? 더는 엄마 그렇게 사는 꼴 못 보겠다. 에이, 그래도 너무했다. 우월한 표정? 에이, 그래도 그래도 나쁘다고 하면 나쁘다고 할 것이지. 그렇게 살지 마라. 엄마 입장에서 나보다 힘든 사람 몇천 원 도와준 걸로 도움받아본 사람이 남 도울 줄 안다고. 그럼, 그러면 뭐 엄마가 뭐 공덕 쌓는다 생각하고 그러면 될 것이지. 에이, 못됐긴 했네. 이 딸이, 이 여자가. 물론 엄마 입장 답답한 거랑 못된 거랑 좀 다른데 엄마가 딸 못된 거를 그냥 공덕 쌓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이지. 다시 말하지만 옛날에 로쇼 학원 다닐 때 서초동 변호사들이 그 당시 오만 원 돈 주는 거 생각하면은 뭐, 근데 이 딸 입장에서는 또 이 부모님이 자기 보는 앞에서 돈 주는 게 자랑하는 게 싫다 이건 건데, 에이, 그래도 이렇게 너무 좀 비꼬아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다 돌아온다 생각하고 그냥 그러려니 무슨 뭐 진짜로 뭐, 뭐 사이비 진짜 도를 아십니까에 걸려서 무슨 몇천만 원 재산 탕진하는 것도 아니면 그냥 몇천 원 그냥 우월할 수 있죠. 그리고 다 그 재미에 사는 거잖아요. 그거를 뭐 부모님이 적선하는 재미, 그 재미까지 뺏을 필요가 있나 싶네요. 에이, 이 사람 너무했네 보니까. 나는 또 길 가다가 돈 안 주는 줄 알았더니 강릉까지 가는데 당장 딸 감옥 넣으세요. 불효는 예전에 조선이었으면 사형이었습니다. 판결 내려드렸습니다. 솔로몬의 선택.